오늘은 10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새로 구한 직장에서 오늘이 휴무여서 지난 토요일과 일요일, 오늘까지 3일 동안 농장에 와서 일을 했습니다. 그동안 마늘을 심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마늘은 단양 마늘입니다. 이제 싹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쪽 끝에 고랑에는 양파를 심을 예정이고요. 여기도 다음 주에나 다다음 주에 양파를 심을 겁니다. 여기는 제일 먼저 심은 홍산 마늘입니다. 벌써 이렇게 싹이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일주일 뒤에 심은 홍산 마늘입니다. 여기도 싹이 조그맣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까만색 호스는 분사호스로 물이 들어가면 분수형으로 물이 나와서 마늘밭에 물을 주게 될 겁니다. 여기는 이번 주에 들어와서 마늘을 심은 곳입니다. 여기는 마지막으로 홍산 마늘을 심었고 씨가 조금 부족해서 남아있던 단양 마늘을 이쪽 옆에 심었습니다. 여기도 이번 주말에 들어와서 마늘을 심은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단양 마늘을 심었습니다. 이 가운데 물 호스에 분사가 되는 호스는 자동으로 매일 1시간씩 이번 주에 심은 마늘에게 물을 주도록 조정을 해놓고 갑니다. 일주일 동안 매일 아침 8시부터 9시 사이에 물이 나와서 새로 심은 마늘에게 수분을 공급합니다. 여기는 원래 고구마를 캤던 곳인데 옆에 고구마 줄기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만, 여기는 원래 마늘이나 월동 작물을 하지 않고 내년 봄에 어떤 작물을 할 것인가 생각해서 심을 예정입니다. 아마도 옥수수를 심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래서 마늘은 다 심었고 다음 주에나 다다음 주에 들어오면 이제 양파를 심도록 하겠습니다.